타이어 하나 버려야 생겼네. 아. 구월 십육일 토요일인데 지금 아홉 시 사십사 분 열 시에 예약을 해놨거든요. 지문 채취하러 왔어요. 일본 영사관에 범죄 기록 신청하러 가야 돼서. 근데 한국에 살 때는 서울 종로에 영-, 일본 영사관 가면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해줬거든요. 근데 여기는 시스템이 일본 영사관에서 지문 채취용 서류 들고 그걸 가지고 여기 돈 내고 여기서 지문 채취를 하러 와야 돼요. 해가지고 다시 그걸 가지고 다시 영사관 가는 시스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사우스 쪽에 있는 건데 이 층에 올라오라고 그러더라고요. 열 시에 예약해놔서 일단은 한번 가볼게요.
나 비밀번호 다 나오네.
모자이크 처리하면 되지. 오.
Do you know price? I will price it for you. Looks good.
열 시 구 분. 열 시에 예약했는데 오 분이 채 안 걸렸어, 그지? <laughs> 근데 백십오 불 냈어. 더럽게 비싸네, 씨. 아니, 냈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
예약할 때 돈 들었다며.
야, 아, 이거 한국 같으면 영사관 가면 그냥 해주는 건데, 이거. 야, 이거 진짜 여기 월세 빼고 이래야 되니까 그냥 장난 아니구나. 돈 겁나 비싸네. 와, 백십오. 어제 그 아이엘츠 환불됐기 망정이지. 아, 이거 돈 없으면 이것도 하도 못하는 거야. 집에 가기 전에 H마트 장 보러 왔습니다. 장 보러. 밥도 먹고 점심도 먹고. 광어 한 사람 샀습니다. 광어 한 사람. 이 과자는 저희가 다 먹을 거 아니에요. 이거 전부 다 선물 나갈 거예요. 얘도 학교 마치면 친구 집 놀러 가고, 쟤도 학교 마치면 친구 집 놀러 가고, 나는 어제 네이든한테 도움 받았고, 그래서 다 나갈 거예요, 전부 다.
응.
저쪽하고
어.
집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죠. 타이어 그냥 주저앉았어요. 주저앉았어. 아, 큰 사고 안 나길 천만다행이지. 이거 어디서 그랬지? 이 상태로 계속 왔다는 소린데 옆에가 다 따라하는 거 보니까 왜 몰랐지? 아, 미치겠다. 칼날이네, 칼날. 아, 미치겠다 진짜. 얘 뭐 간 거 같은데 이러면 타이어 하나 버려야 생겼네. 아, 본의 아니게 윈터 타이어 미리 끼우게 생겼네. 일단 타이어 공기압도 다 맞고 토크 다 줬고 오늘 하루 겁나 길게 느껴지네요. 아, 그래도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게 다행인 것 같아요. 집에 공구도 있어서 그나마 다행인 거고, 만약에 공구 없었으면 또 예약 잡고 언제 와라, 오늘 토요일이기 때문에 또 시, 심지어 안 하는 것도 많기 때문에 그냥 끝납니다. 끝나. 캐나다는 그냥 집에 공구 하나쯤은 진짜 기본적인 거 있어야 돼요. 나중에 뭐 캐나다에서 사실 거면 진짜 기본적인 공구는 가지고 있으시라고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찍어?
피자. 안녕. 안녕. 야.
Hey.
Hi guys.
Ooh, what do we got? Are you gonna be able to handle all that?
<laughs> No heavy.
Custard cake.
Hi.
What are these?
Good, how are you? How's your weekend? Good.
Yeah, she's a little, little bit sick.
Alan, Jason.
Oh no.
Little bit sick. Yeah. Maybe allergy.
What do we got here?
I like you.
Yeah.
Ooh, these look good.
Yeah.
Look at those. Mm, nice.
French fry.
Yeah, they look good.
Yeah, French fry.
What are these?
And uh, this one is
Brown rice, barley, buckwheat. Oh, cool.
It's, it's like a breadstick almost, it looks like.
Cool.
uh, this like bread.
Oh, it's like bread?
Yeah, a little bit.
Oh, nice.
Yeah.
Awesome.
How's your weekend?
Sweet, thank you.
<laughs> You're welcome.
It'll be eating.
Thank you yesterday.
Oh, yeah, absolutely.
<laughs> Yeah. Yeah.